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하겠습니다. 병화인데요. 어, 사주는 기미, 신미, 병자, 을미입니다. 이분은 이제 어, 절입일 날 태어나셨어요. 칠월 팔일에 태어나셨거든요. 그래서 순행 십 대운입니다. 팔풍을 보시면 이분은 이제 아, 미월에 태어났는데 오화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어, 배열을 갖추지 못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배열을 갖추면 유리한 환경에 살고 또 항상 주변에 어, 지인들의 도움이 있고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어, 가족이나 친지들이랑 잘 지내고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데요. 음, 오화가 없으니까 네, 유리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춘분에서 추분 사이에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또한 환경이 유리하다라고 하는데 이제 또한 임수도 없으니까 아주 환경이 유리한 분은 뭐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춘분과 추분 사이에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지도자의 인덕이 있다. 지지에 신금이 있으면 생존 인덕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네, 둘 다 없습니다. 천간의 무토는 음, 아주 타고난 재능이 우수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분은 무토가 없고 기토가 있어요. 기토가 있는 것은 음, 자기가 필요한 노력해서 자기가 살아가는 재능이 있다. 그러니까 재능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요, 이제 미월에 오화가 없어요. 오화가 없는데 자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수가 있는 것으로 오미의 배열을 이루면 그렇지 않을 텐데 이제 자수로 적성이 변화합니다. 또한 여러분 미월은 항상 음, 습기가 있어요. 그래서 미월은 항상 습기로 인해서 계수의 기운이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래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분은 어, 미월 바로 정화사병에 태어났으니까 이 미월에 정화사병의 조화는 을목정화의 상생 인정해야 합니다. 천간에 을목이 투간했으니까 을목정화의 상생을 하고, 그래서 이분은 자기가 처한 환경에서 필요한 생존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실력을 쌓는다. 그래서 이분은 환경에서 자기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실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정화가 투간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이제 미중에 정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미월은 환경에 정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을목이 있으면 정화로 상생을 한다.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주는 병화니까요. 병화가 천간의 조화는 을목, 병화, 무토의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을목, 병화는 어, 자기가 살아갈 재능을 준비하고 발휘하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토가 있어야 병화, 무토는 이제 지도자, 지도력을 발휘하는 것인데, 예, 무토가 없으니까 지도자가 되기는 어렵고, 이렇게 병화가 천간의 조화, 을목, 병화, 병화, 무토 이렇게 두 가지 상생이 다 있어야 음, 총괄하는 기운, 뭐 총괄자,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병화가 이제 미토를 만났죠. 그러면 병화가 사오미, 예, 방합, 체에 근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체에 근한다는 거는 항상 조직, 환경, 예, 적응을 해서 자기가 귀를 추구하고자 합니다. 신분을 상승시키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주는 이제 병화가 사오미의 기운을 얻고 천간의 을목, 병화 이렇게 얻으면 이제 지도자의 자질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월에 방합이 없고 또 삼합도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방합으로 간명을 합니다. 그리고 방합을 권하는 것이 술사로서 방합을 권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방합이니까 항상 소속형으로 살아가도록 해야 되죠. 그래서 소속에서 음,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제 정화 용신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어, 당령과 사령이 정화로 일치합니다. 그러면 어, 당령과 사령이 같다라는 말은 이 사람은 하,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과 업무 수행 능력이 좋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령의 기운과 사령의 기운에 별로 이렇게 어, 뭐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분이 이제 정화당령이고 정화당령의 상생식은 을목으로 정화를 인화하고 정화로 경금을 재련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이제 천간에 을목이 있으니까 환경의 정화를 인화하여 실력을 준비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또한 을목 정화가 인화되니 실력이 있습니다. 정화가 미중에 있고 환경에 정화가 있다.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정화가 경금을 재련해야 되는데 경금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준비한 능력을 재련하여 전문가로 성장해야 하는데 이분이 이제 정화 경금으로 재련을 하지 않으니까 뭐 기술적인 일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을목정화, 정화경금 중에서 을목정화에 한 가지 상생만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상생이 다 있어야 어떤 분야를 총괄하는 총괄하는 사람 또는 어떤 것을 전부 다 예, 맡아서 책임지는 뭐 사업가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이분은 이제 총괄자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총괄자가 되기가 어렵고 한 가지 상생만 있으면 이제 스스로 자기 스스로 무슨, 어, 독립적인 업무를 추구해서는 안 되고 소, 소속에 적응하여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요. 이제 오미월은 환경에 정화가 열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느끼시는 것처럼 오미월은 과습해요. 그래서 계수의 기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억을 하셔야 하는 거는, 어, 계수의 기운이 있는데 오미월에 경금 임수가, 경금은 조한 기운이고 임수는 한한 기운이잖아요. 이렇게 오미월에 경금 임수가 없으면 대개는 문과로 적성을, 어, 문과 적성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천간에 경금 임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지의 자수도 있지만 이렇게, 아, 미월 자체가 과습하여 계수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분도 이제 문과로 적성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월에 오화가 없고 지지에 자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이제, 음, 미월로, 어, 미월의 환경보다는 자수로 적성이 변하였다. 그럼 이제 자수의 적성은 지식이나 교육을, 어, 하는 경향이 많지요. 그래서 자수로 적성이 변화하여 교육자가 되었다. 이분은 이제 학교의, 어, 교사이고요. 이분의 전공은 국어교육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국어 교사이세요. 그 다음에요, 이제 이분이, 어, 정화 경금으로 재련하고 경금 임수로 도세해야 하거든요. 그래야 이분의 능력을 잘 발휘해서, 어, 파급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파급 효과가 있고 이 임수가 있어야 또 자기가, 음, 능력을 발휘한 것에 실리적인, 어, 경제적인 효과도 있거든요. 대중성도 있고 인기도 높고, 아, 이제 경제적으로, 어, 실리적인 그런 결과가 있는데, 음, 정화, 경금, 임수는 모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금으로 재련해서 임수로 도세하는 것은 없다. 그러면 이제 이분을 보면 원래 이제, 어, 정화구역은 정화로 경금을 재련해서 결실, 어, 실적, 실용적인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어, 이익을 추구하고 살아야 하는데, 실리를 추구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분은 병화가 천간의 을목을 보호하고 키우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어, 정화의 실용성, 정화의 전문적인 재련 이런 걸 하지 않고 을목을, 예, 보호하고 키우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병화는 이렇게 보면 지식적인 성향으로 항상 사람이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병화는 사람이 배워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을목을 보호하고 을목을 키우는, 그러면서 사주 자체로는 이제 기토, 신금, 계수, 을목, 병화를 갖고 있지만 기토에서 이제 갑목을 키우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죠. 그래서 이분은 교육하는 사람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갑목을 키우고자 하는데, 그럼 이 천간의 을목이라는 거는 경쟁을 거쳤다, 또는 경험을 쌓았다, 경력을 쌓았다, 오랜 세월 실력을 쌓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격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병화가 미월에 네, 출생하고 아, 상관격입니다. 왜냐하면 정화사령이지만 병화는 정화사령이어도 정화로 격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관격으로 봅니다. 상신 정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상신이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은 항상 자기가 자기, 어, 환경에서, 자기가 살아가는 환경에서 실력이 있다. 또한 자기 환경에서 이 사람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관격이 정인이 있으면 항상 공부해서 자격을 갖춘다. 이렇게 통변을 하는데요. 음, 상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신의 기신 정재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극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재를 견제해서 내가 더 높은, 가치 높은 자격증을 얻으려고 해야 하는데 상신의 구신 겁재가 없지요. 겁재가 있으면 음, 더 높은, 어, 실력 경쟁, 검증을 통해서 가치 높은 자격증을 얻게 돼요. 국가 자격증을 얻게 되는데, 어, 겁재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구신의 기신 정관이 있어요. 상관격이, 아, 구신의 기신 정관이 있으면 언제나 상관으로 제하기 때문에 직업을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상관격이 정관이 항상 있으면 직업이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상관격은 이제, 어, 항상 그 상관격이라는 거는 상대방 또는 뭐 적에 따라서 대응을 하는, 어, 그러한 격인데요. 상대가 작용을 하면 내가 그에 따라 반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반응 보고 내가 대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대가 하는 작용에 따라 내가 대응을 해야 하니까 상관은 정인으로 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인으로 공부하고 지식을 갖추고 조사를 하고, 그리고 겁재가 있어야 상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경쟁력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겁재는 없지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상관격을 볼 때 상신 정인의 유무를 가장 먼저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정인이 있으면 자격이 있어요. 예, 자격이 있고 정인이 없으면 자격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신 정재로 재극인을 했다는 것은 이분이 이제 어린 사람, 자기보다 나이 어린 교육 사람들을 상대하는 교육자이다라는 거를 정재의 재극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병화사주, 네, 국어교사 선생님의 사주를 간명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